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판매하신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은 요 번호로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보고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면은 방문 촬영하겠으나 촬영하게 되면은 경비는 발생합니다. 이겁니다. 자, 물품번호 모두가 애목하는 수사해당 일일칠칠 일땡 칠땡 좋아 천백칠십칠 번입니다. 수사해당 하는 수사반장이 아니고 아, 수사해당. 아유, 요즘에 뭐 깡패지. 봄의 깡패라고 제가 누, 누차 말, 말씀드리잖아요. 봄의 깡패야. 아유, 깡패. 이 깡패. 아유, 좋아. 나무 좋아. 자, 에이치에스 여기 사진 얼마예요? 사 미터 나옵니다. 아, 도장지 딱 잘라 놓으셨네. 내년에 꽃 땡길 것 같습니다. 아, 꽃 수사해당 꽃 못 참지. 아, 절대 못 참아. 근경 여기 사진 작지 않아요. 나무도, 나무도 또, 어, 이거, 이게 어디서 왔지? 목대에 고태가 나지? 어, 야생, 야생은 아니, 야, 야생인가? 야생 같지 않은가? 어, 야생 같은데 이거? 이십오 점 나옵니다. 이거 너무 싼가? 아니, 야, 야생 같지 않은데? 어, 너, 너 야생이면 너무 싼 건데? 큰일 나는데? 야생, 야생 아니라고 정의합니다. 일단은. 자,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냐? 이 점 사, 이 미터 사십 나옵니다. 야, 가지 많지요. 장가지 많고, 그죠? 이래야지. 그래서 수평지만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세월 가면서 작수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조금 골라내갖고, 그죠? 그거는 이제 그 고급으로 가는 거는 한 세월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거는 그냥 이 그냥 빵으로, 음, 안에 그 속지에서 당연, 당연지에서 꽃이 다 피기 때문에 꽃땡이라고 그냥 빵으로 보세요. 빵으로. 어, 이게 수평지 언제 만들어? 한 세월이요. 아이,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어, 물론 이제 그 작품을 하실 분들은 이제 속아내갖고 딱 수평지 만들어내면 아유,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죠. 하지만 어, 꽃보나, 꽃보는 거니까. 아, 근데 이게 뭐지? 접자리가 없어요? 접자리가 안 보여요, 지금 이게. 올려 심었나? 근데 피도 보면은 피 봐. 피가 왠지 야생의 느낌이 나는데? 근데 야생이 아니라고는 정의합니다. 근데 느낌상으로는 지금 여기 지금 도장지도 안 올라왔고요. 접도 아니고 이 뿌리가 이거, 이거 봐. 이 뿌리가 여기도 튀어나왔네. 이 치과구덩 뭐지? 야생이면 이거, 어, 이거 가격 잘못 잡았는데? 큰일 났는데, 혼나는데 이거? 야생이면 이거 곱하기 해야 되는데 이거, 아, 큰일 났네. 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물어보면 되지. 너 어디서 왔어? 산에 왔어? 산에서 왔어? 물어봐. 야, 야, 너 어디 야생이야? 말을 해야 알지. 왜냐고요? 아유, <laughs> 왜, 왜 쓸데없는 얘기하냐고? 할 게 없어. <laughs> 끝났잖아. 끝났어. 근데 접자리가 안 보여, 진짜. 접자리 안 보이고 이 피 자체가 야생 피에서 나오는 그 특징이 있거든요. 그죠? 선배님들, 선배님들 이렇게 보시면은, 아, 근데 진짜 같네. 선배님 이거 진짜 야생 아닌가?
딱 야생피잖아요 이게. 와, 뭐, 아 몰라. 아무튼 이미 뭐 가격 정해, 정해졌는데 뭐 야생이면 thank you고, 예? 적토마한테 아유 고맙다고 저 짜장면 한 그릇 사주세요. 어. 어, 아니면 저기 저기 뭐 어, 커피 커피 한잔 사주던지. 서포터스 클럽 알잖아 우리 우리 회원 회원님들. 아이고, 자 너무 좋, 너무 좋고 빵이 이 미터 사십입니다. 동글동글해갖고 원추형으로, 어, 원추형 아니, 저, 정, 정원수로 땅 터뜨려갖고, 아유, 그, 그제 요거의 와이드를 조금만 더, 어? 조금만 더 벌어지거나 그러면 그 좀 당겨서 유인해서 폭을 더 넓힐 수만 있다면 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듯 싶습니다. 근데 뭐 새로 받아내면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 나무는 좋네. 꾸꾸꾸꾸꾸하니 뭔가 내용이 있고 봄에 꽃 폈을 때가 기대가 되는 수사해당입니다. 가격을 이런 정도로 주면은 아 정말 착하지. 근데 이게 만약에 야생이다, 거, 거저지 거저. <laughs> 거저지 거저. 야생이었으면 진짜 이거 거저지. <laughs> 몰라. 근데 난 야생이라고 안 했어요. 야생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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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생을 야생 야생으로 야생 아닌 거로 정의합니다. 야생이면 돈 번 겁니다. 곱하기 갑니다. 예. 아, 왜 야생인데 야생 아닌데 야생이래? 아니, 야생을 보여준다 그랬지 야생이라고 정의하진 않았어요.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기 어디? 남해 남해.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